안녕, 평택 사는 용수야. 얼마까지 레버리지 활용하는 게 좋냐? 그거는 뭐냐면 내가 감당할 수 있을 정도야. 10억짜리 건물을 샀는데 레버리지를 7억을 한 거야. 근데 실제 건물에서는 3억밖에 대출이 안 돼서 다른 데서 뭐 신용대출 뭐 심지어 영끌 했다고 치자. 그래서 7억을 대출 받았어. 그럼 7억을 대출 받는데 들어간 이자, 매달 납부하는 이자가 있을 거 아니냐고. 10억을 투자한 건물에서 나오는 소득이 얼마냐는 거야. 7억에 대한 레버리지의 비용이 만약에 300만 원이라고 쳤을 때 내가 이 건물에서 나오는 소득이 250이면 이건 투자하면 안 되는 거야. 레버리지가 잘못된 거야. 투자하는 순간 50만 원의 부채가 발생했네. 얘는 300만 원의 이자를 줘야 하고 나는 250만 원의 소득이 발생해. 그럼 이거는 사는 순간 나한테 돈을 갖다 주는 게 아니고 나한테 돈을 가져가는 거지. 이건 부채야. 그러니까 내가 자산을 산 게 아니라고. 그러면 똑같은 조건인데 내가 250만 원이 나온다고 했는데 그러면 여기서 200만 원만 나가게끔 만들었다. 그럼 그게 레버리지 50만 원이 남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 레버리지는 좋은 거지. 50만 원 소득이 발생하는 레버리지니까. 처음에는 그걸 살 수 있을 만한 돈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겠어, 나를. 사람들이. 내 니즈를 그 사람들이 모른단 말이야. 내가 돈이 있는지도 모르고. 내가 돌아다니는 거야. 처음에는 다 돌아다녀. 돌아다니고 좋은 물건 보여주세요. 뭐 있나요? 이 허름한 차 타고 온 사람이 뭐 이런 걸 찾아. 대충 얘기하고 보내는 부동산도 있고, 에이, 젊은 사람이 기특하네 설명해 주시는 분도 있고. 그러다 보면 물건들을 이제 하나하나씩 알아가다 보면 내가 맞는 물건이 찾아지는데 그거를 못 산다는 거야. 좋은 물건이 와도 무서워서 못 사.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 더 좋은 게 있을지 어떻게 알아? 아, 이건 진짜 괜찮다, 내가 갖고 있는 돈으로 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물건을 찾았으면 그거를 마음속에 쫙 담아두라고. 적어놓으라고. 수익률이 얼마였고 어떻고 어떤 연식의 건물이었고, 그 다음에 3개월 후에 다시 봐. 그럼 그 물건이 있나 봐봐. 없어졌으면 좋은 물건이야. 근데 3개월 후에 다시 봤더니 그 물건이 아직도 있어. 좋은 물건이 아니라는 거지. 그게 나의 안목을 보는 거야. 돈이 없다고 투자를 못하는 게 아니야. 안목 테스트는 내가 얼마든지 할 수 있다니까. 그러면 내가 진짜 갖고 싶으면 지금부터 종잣돈을 모아야 되는데 얼마가 필요한지도 모르잖아. 그러니까 알아보라고. 팔품 팔으라고. 계속 세입자를 구하는 문자를 보낼 거 아니야. 그럼 그 사람들하고 당연히 유대관계도 생기고 친분관계도 생기다 보면 흔쾌히 그 사람 던져보는 거지 뭐. 좋은 물건 나왔는데 생각이 있으시냐고. 그러면 탁 보고 아이 싫어요 이렇게는 안 해.
나는 왜 이 물건을 안 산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지. 내 니즈가 뭔지. 아, 이거는 불법 건축물이 있어서 안 사요. 아니면 지역이 안 좋아서 안 사요. 연식이 안 좋아서 안 사요. 가격이 너무 비싸 안 사요. 아니면 내가 지금 돈이 없어 못 사요. 내가 원하는 물건은 뭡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으면 언젠가 그 물건이 나왔을 때, 어? 그때 그 젊은 친구가 이거 사고 싶다고 했었지? 전화해봐야지. 전화가 온다는 거지. 나한테 먼저 나만의 고르는 방법이 생기는 거야. 예를 들어서 20가지의 체크리스트가 있는데 그 중에 15가지를 만족하면 난 산다 라는 어떤 기준은 내가 가져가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그들한테 얘기를 할 거 아니야. 그리고 그런 물건에 맞는 거가 왔을 때는 적극 대시한다는 거지 내가. 자, 투자를 고르는 포인트를 한번 얘기할게. 우리나라는 부동산이 내릴까 오를까? 특히 아파트가 내릴까 오를까? 난 내린다에 한 표. 모든 부동산 내린다에 한 표. 왜? 인구가 감소하잖아. 그건 초등학생도 다 아는 거 아니야? 베이비붐 세대가 은퇴했잖아. 근데 왜 집이 없대? 왜 없는 거야? 왜 없는지 알아? 가구의 세대는 증가하고 있는 거야. 급속도로. 아, 결혼해서 넷이 살다가 돌아오시는 분들도 많잖아. 요즘 이혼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1인 가구, 2인 가구, 노인들도 혼자 살잖아. 인구는 감소하지만 세대수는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는 거야. 아, 그래서 나는 원룸 오피스텔 투자하기 시작한 거야. 그 생각으로. 간단한 생각으로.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겠어. 그리고 두 번째는 지역을 보는 거야. 내 지역이 인구가 증가하는 지역이냐 아니냐. 그럼 1인 가구, 2인 가구는 젊은 사람들이잖아. 내 오피스텔 원룸에 사는 사람들은 다 젊은 사람이란 말이야. 그럼 그 사람들이 유입이 되는 지역이냐 아니냐는 찾는 거지. 평택의 인구가 매월 2,000명씩 늘고 있어. 내 다른 지역은 모르겠는데 인구는 감소하는데 평택은 2,000명씩 늘고 있어. 매달. 그러면 거기서 이렇게 쏠려오고 있다는 얘기잖아. 젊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찾아서 내 집이 필요하겠구나. 대학가 원룸 많이 생각할 거야. 평택에도 대학이 있지. 근데 그쪽 원룸은 난 안 해. 왜 안 하냐면 그거는 연수야. 학기 단위로 받아. 학기 단위로. 그 학기에 새 학기에 신입생 모집하듯이 그 사람들도 방을 모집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누가 갑이겠어? 심리가 주인이 갑이 아니라는 거지. 이 대학가 원룸에는 중요한 게 일반인이 절대 안 가. 시끄러워. 직장생활하는 사람들이 거기는 안 간단 말이야. 그냥 거기는 그냥 진짜 대학교 기숙사같이 돼버린다는 거지. 그래서 그런 원룸은 선호하지 않지. 한 가지 더 곁들이면은 지역도 굉장히 중요해. 원룸을 사는 지역. 근데 원룸들이 밀집되어 있는, 오피스텔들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5등 안에 사야 돼. 아니, 안 되면 10등 안에라도 사야 돼. 그래야 내 방이 먼저 나간다고. 돈이 부족해. 그럼 차라리 낡은 지역에 가서 거기에서 10등 안에 드는 데 사는 게 낫다는 거야. 아, 이게 품격보다는 실리를 선택하겠어. 이런 사람들도 있고, 아, 난 그래도 주차하기 편한 이 지역이 좋지. 아니면 난 전철역이 가까운 데가 좋아. 뭐 이 각자의 니즈가 있단 말이야. 그런 포커스를 지역으로 봤을 때 난 이 지역을 선호한다. 그럼 그 중에서 10위권 안에 들어야 내 집이 제일 잘 나간다는 거지.
투자의 포인트를 한 가지 또 팁을 알려주면, 원룸 오피스텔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2012년도는 대혁명 같은 시기야. 2012년도부터 주택법이라는 게 강화돼 가지고 건물을 질 때 주차 대수가 대폭 상향됐어. 그래서 2012년 이후에 진 건물들은 원룸, 투룸 이렇게 같이 있어. 근데 그 이전에 있는 집들은 원룸 주로 있고 주인 세대 하나 있을 정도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연식이 오래됐으니까 낡았겠지. 그런데 나는 주로 2012년도, 2013년도 물건을 산다고. 왜냐면 2013년도까지는 뭐냐면 우리 뭐 빠른 73 이런 거 있잖아. 허가는 받아놓고 나중에 진 거야. 그 시기에 그러니까 수익률이 높은 건물들인 거지. 원룸이 많으니까. 원룸이 많은 수익률이 높은 것 중에 가장 깨끗하고 새 건물인 게 2012년, 2013년 건물이라는 거야. 그러면 14년도짜리를 사는 건 바본 거지. 주차 대수도 강화돼 있어서 수익률도 안 좋은데 제일 오래된 건물이야. 수익률이지. 근데 수익률이라는 게 되게 웃긴 거다. 어떤 부동산에서 적느냐에 따라서 수익률도 달라져. 이자를 계산할 거냐, 보유세를 계산할 거냐. 근데 부동산 입장에서는 수익이 많이 나는 것처럼 브리핑 해야 되기 때문에 다 공지하고 얘기한단 말이야. 그럼 수익률이 높게 나오지. 내가 계산하는 거는 거기에서 엘리베이터 관리 비용, 물세, 공동전기료, 청소비, 소방, 그다음에 전기안전, 그런 비용을 다 넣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아느냐 모르느냐도 중요하지. 얼마 들어가는지. 수익률이라는 거는 상황에 따라 다르고 대출을 얼마큼 넣냐에 따라 좀 틀리게 막 변동하니까 자기만의 계산법을 가지고 있어야 자가 일정하지 않은 거야. 자가 일정하지 않은 걸 갖고 계속 갖다 대면 틀린 계산법이 나오니까 일정한 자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 지금 유효하지 않아. 지금 규제 조건이 매우 강화돼 있어서 친구들이 알아야 될 중에 하나가 다세대와 다가구를 반드시 이해해야 돼. 건물이 하나가 있으면 이걸 1주택이라고 하는 거야. 1주택이 굉장히 중요하잖아. 2주택이면 취등록세도 늘어나고 양도소득세도 늘어나잖아. 똑같은 건물인데도 불구하고 방이 여러 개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가구라고 부르는 녀석이 있고, 똑같은 게 있는데 다세대라고 부르는 녀석이 있어. 이 녀석은 외관상으로는 구분할 수 없어. 우리는 개인이 이 건물을 통으로 하나 딱 샀어. 그러면 등기 권리증이 물론 합쳐달라면 합쳐주긴 하지만 방이 이게 12칸짜리면 12장의 등기 권리증이 나오는 거야. 하나는 3%, 그 다음엔 6%, 하나는 12, 12, 12, 12, 12, 12, 12, 12, 12 받는 거지. 사겠어? 안 산다고. 못 산다고. 근데 다가구는 괜찮은 거야. 주인 세대에 있는 그런 데 사는 이런 거는 유효한 거지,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월 300, 400 시스템을 만드는 것까지는 굉장히 좋은 내용인데 원룸 오피스텔에만 국한돼서 생각할 필요는 없을 거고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보자 이거지. 근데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자는 위험한 거야. 시세 차익은 시세 차익이잖아. 내려갈 수도 있는 거거든. 그거에 대해다가 하는 거는 도박하고도 비슷하니 10년이라는 시간을 되돌릴 수 없다는 거야. 내가 5년 정도 했는데 안 됐네? 그럼 어떡할 건데? 근데 수익형 자산으로 전향을 해가지고, 그렇다고 해서 월세를 들어가면서 수익형 자산은 그건 아니야. 월세 산다는 건 부채가 늘어나는 거잖아. 그건 좋은 방법은 아니고, 어쨌든 뭐 전세가 됐든 뭐 집을 뭐 해가지고 이제 지출을 줄여야 되니까, 수익이라는 건 지출을 뺀 게 수익 아니냐고, 순수익이냐. 그러니까 월세 가는 건 반대. 응? 월세 가는 건 반대고 수익형 자산으로 가고 차익형 부동산 투자하고 싶으면 좋은데 그거를 리스크를 안아야 된다는 거지. 근데 그 리스크는 돌아오지 않는 리스크야. 그러면 다시 10년 후에 은퇴해야 될 거를 15년 후에 은퇴할 수도 있는 거지. 얼마든지 재기할 수 있는 나이잖아. 지금 망한 게 오히려 좋은 거야. 50대에 망하면 어떡할 거야. 그땐 재개가 안 돼. 행복하다고 생각해야 되고, 얼마든지 어차피 내 사주에 한 번 망할 거라면 30대에 망하고 20대에 망하는 게 좋다는 거지. 지금부터 다시. 그리고 경험도 있잖아. 내가 이렇게 하면 망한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더 잘 살 수 있을 거라는 거야. 아, 형님, 저 용수입니다. 아, 사연 들었는데 코끝이 아주 찡하네요. 일단 다시 취업하십시오. 어떤 것도 하지 마시고 지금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상태의 종잣돈은 독입니다. 얼마가 있으신지 모르지만 지금 이 돈을 내 중요한 종잣돈이라고 생각하시고 다시 취업하신 다음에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뭘 사면 좋을지, 뭘 공부하면 내가, 그럼 제가 얘기한 이런 쪽도 검토해 보시고 다른 쪽도 검토해 보시면 시간이 이제 많지 않아요. 지금 잘못하면 끝이에요. 이제 잘하셔야 돼. 시간이 많지 않다고. 아까 30대 망한 사람은 좋지만 형은 시간이 없어. 진짜 정신 바짝 차려야 돼. 근데 지금 뭔가 투자한다는 거, 지금 국가에서도 반대하고 있는 거를 무리해서 알지도 못하면서 하지 말라는 거야. 그거에 대한 세세한 세금이 어떤지도 모르면서 함부로 얘기하지 말라는 거야. 좀 더 알아보고 좀 더 신중하고, 진짜 돌다리를 다른 사람 두 번 두드릴 때 형은 5번 두들겨야 돼. 화이팅!